네, 안녕하세요. 임실시장 떡집에서 온 떡국떡입니다. 음, 구수한 가래떡 두, 어, 두 봉지와 또 흰쌀떡 일 킬로그램 두 개 이렇게 주문했습니다. 곧 다가올 설날에 어, 떡국을 끓여 먹어야 되는데 어, 아무래도 좋은 쌀로 만든 떡이 끓이면 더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설날 맞이해서 주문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진공 포장이 되어서 왔습니다. 음, 네, 겨울 동안 어, 그 곰탕을 끓여서 떡국을 먹으면 별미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많은 그 설날 대목을 위해서 준비하시느라고 사장님 수고하셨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보니까 음, 제조일 냉동 보관 삼 개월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어, 유효기간이 꽤 길어서 다행입니다. 예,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